안녕하세요. 주부팔름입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작은 무 4분의 1을 준비합니다. 채 썰어주세요. 두 번 먹을 양 기준으로 밥통 계량컵 기준 1인분 컵에 2분의 1 양의 현미를 준비합니다. 전 현미와 잡곡으로 만들 건데요. 흰 쌀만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밥 물의 양은 2분의 1컵 선에 맞추는 것이 아닌 선에 반만 넣어주세요. 두부 4분의 1모를 넣어주세요. 으깨서 섞어주세요. 두부는 찌개 두부, 부침 두부 모두 괜찮아요. 채 썬 무를 넣을 건데요. 작은 무 4분의 1을 채 썰면 크게 그냥 한 주먹 정도의 양이 나오거든요. 다 올려주세요. 배추잎 4장을 숭덩숭덩 잘라줍니다. 밥통에 백미취사로 맞춰주시고요. 밥통에 따라 시간 차이는 있지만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25분이면 아주 그냥 뚝딱이에요. 건강하고 든든한 다이어트 밥이 되는 동안 비벼 먹을 간장을 만들게요. 간장 밥숟가락으로 2스푼, 들기름 밥숟가락으로 1스푼, 프락토 올리고당 밥숟가락으로 3분의 2스푼, 고춧가루 톡톡톡톡 섞어주세요. 두 번 비벼 먹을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밥이 다 되었는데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맛있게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섞어주세요. 쌀 외에 두부와 무와 배추가 들어가서 밥통이 지저분해지는 것 아닐까 걱정이 될 수 있는데요. 평소에 쌀만 넣고 밥을 한 것 같죠? 냄새도 남지 않아요. 반을 덜어 그릇에 옮겨줍니다. 여기에 만들어 놓은 소스를 넣고 비벼주세요. 계란 프라이 반숙으로 올려 드시면 더 맛있어요. 남은 밥은 그릇에 덜어 냉장 보관 후 드실 때 전자레인지에 데워 하루 이틀 사이에 드시면 됩니다. 이 레시피는 전 식단으로 18kg 감량 후 필라테스 학원을 다니는데 5개월간 33kg 감량한 학원쌤에게 배운 레시피예요. 맛있어요? 살 빠져요.